여러분 안녕하세요. Visual Studio 이천십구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예제정신 Visual C 플러스 플러스 따라하기 제사십팔 강 아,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별 모양을 아, 그리고 회전하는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 모양을 그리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한번 아, 직접 작성한 것을 먼저 한번 <clears throat> 살펴보고 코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어, 별 모양을 사인 코사인에 의해서 그려서 오른쪽으로도 회전할 수 있고 왼쪽으로도 회전할 수 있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 정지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어떻게 작성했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은 그 전 시간에 당구공을 어, billiard 게임을 작성하다가 별 모양이 회전이 잘 안 되어서 한번 <clears throat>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아, 먼저 프로젝트 생성 시에 아, 윈도우 어플리케이션을 윈도우 데스크톱 어플리케이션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그 솔루션 탐색기에 보면 딸랑 이와 같이 아, 저는 그 지난 시간에 당구공 그 billiard 게임을 하다가 파일명이 같은데 딸랑 하나만 들어오게 되, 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당구공을, 아니 당구공이 아니라 그 star 모양을 그리는 코드를 어, 헤더 파일을 하나 추가합니다. 함수를 그 사용하기 위해서요. 이 헤더 파일을 하나 만드는데 헤더 파일을 추가하는 방법은 프로젝트 새 항목 추가 해서 헤더 파일을 찍고 저처럼 애니메이션 star로 하셔도 되고 뭐 star 이렇게 하셔도 되고 확인 누르시, 추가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에이엔아이 원으로 했으나 지난 시간에 그냥 이어서 하기 때문에 sharp include 어, 꺽쇠 열고 math 점 h 사인 코사인 어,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위한 헤더 파일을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sharp include 시키고 sharp define 파이는 삼 점 일사일오구 정의해주고 뭐 코드는 사실은 간단한데 어, 살펴보겠습니다. void star star rotation으로 했습니다. 함수명을 <clears throat> 소괄호 열고 에이치디씨 device context handle 아, 구조체명으로 에이치디씨, int 씨엑스 원 int 씨와이 원 X축, Y축 폭을 그 설정하기 위해서, 즉 이 그 매개 변수 속에 들어있는 것은 이 값입니다. 사실은 아, 그 다음에 int x, x 포인트는 <clears throat> 아, 첫 번째 시작 그 포인트는 어, 화면의 이분의 일 사이즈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y 폭도 화면의 이분의 일로, 그 다음에 아, star 모양의 사이즈를 그, 아, 화면 폭으로다가 설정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는 아, 십분의 그 씨엑스 원 화면 사이즈의 십분의 X축, Y축도 십분의 십 분, 이건 적당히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각도는 그 초기 값을 영을 두시면 되겠고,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아주 뭐 어떻게 보면 간단한데, 어, star 모양이 이제 그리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for float로 했습니다. J는 구십 도, 구십 점 제로. 이거는 이제 그 구십으로 하면 또, 어, 경고 메시지가 떠서 float 실수형으로다가 가장 중요한 get asynchronous key state, J는 구십 도부터 이 키를 누를 때까지, 즉 virtual key, 어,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를 때까지 무엇을 하라. J는 마이너스 <clears throat> 영 점 영영구 이러면 별이 마이너스로 하면 별이 이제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이걸 플러스로 두면 왼쪽으로 회전합니다. 이렇게 한번 해, 좀 이따 해보겠습니다. for i는 영부터 앵글은 j까지, 이 j 범위 제가 그 머리 써가지고 지금 응용해서 한 것입니다. j는 아, 육보다 작을 때까지, 즉 여섯 개, 영부터 다섯 개. 이 poly, polygon 명령으로 하면 됩니다. i 뿔뿔 콤마 앵글 플러스는 삼십육 곱하기 사. 이거 아주 공식이니까 그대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중괄호 열고, 어, 포인트 position i 콤마 <clears throat> 이거라는데 포인트의 이 좌표 값인데 이게 구조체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게 피티 포지션은 열 개를 해서 초기 값을 영으로 두고 x, y 포지션 여기 특별히 써 있지 않죠. 그 그렇지만은 그 포인트 함수에 포인터 구조체 이게 선언되어 있더라고요. sharp define에 그대로 써주십니다. 아, x underbar point 플러스 integer 사이즈 곱하기 코사인. <clears throat> 이게 이제 그 뭐냐면 음, x축 직각삼각형의 삼각비에서 보면 이렇게 보면 여기 large 에이비씨라고 할 때 중학교 수학책에는 삼각비죠. 아, 이거의 그 사인 <clears throat> x축은, x축은 코사인이 되겠습니다. 사인 A는 예를 들어서 사인 A는 이 값이 x, 이 값이 되겠고, 어, A. 반대죠? sin A는 어, 이 값이 되겠죠. X축. 삼각비 공식에 나오는 거. 지난 시간 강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코사인은 Y 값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코사인은 Y축. 그래서 어, 각도를 라디안으로 바꾸는 방법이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polygon 명령 한 다음에 에이치디씨, 아, 이 전부 이어줍니다. 여섯 개를. 자, 이게 하나의 공식이니까 지난 시간에도 여기 좀 했을 텐데, 음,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화면 캡처하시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여기 머리 써가지고 요거를 함수로 만든 것입니다. 별 모양을 그리는데 왼쪽 키보드 마우스 포인터 L 버튼 누를 때까지 아, 이러한 속도로다가 하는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면 본문으로 들어가면 이와 같이 그 있는데 헤더 파일, 현재 그 추가한 헤더 파일 하나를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한 내용인데 뭐 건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대로 두시고 어, 윈 삼십이 어, 기본 디폴트 값으로 나온 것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 혹시 핸들을 바꾸실 때는 윈도우 핸들을 바꾸실 때 사이즈를 초기 값으로 하실 때는 요것만 영, 영, 천구백이십 곱하기 원래 천이십사가 아니라 천팔십이더라고요. 화면 사이즈가 디폴트가. 예, 이제 파일명 메뉴 이름 써주시고 나머지 건들 게 없습니다. 어, 나머지는 여기서 하실 필요가 없고 이게 당구공 하다가 이게 나온 건데 에, 지난 시간에 그 한 것인데 그 지난 시간에 한 내용을 살펴보시고 제가 한 거는 여기에서는 글씨는 안 쓰셔도 되니까 그냥 내려보겠습니다. 요 강, 요거 페인트 글씨 쓰는 것과 그림 그리는 거는 지난 시간에 한 강의를 살펴보시기 바라고 그냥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내리고 저는 지금 한 거는 이거 한 딸랑 한 가지입니다. 예. Star <coughs> star location 엘씨디 컴마 천구백이십 콤마 어, 사이즈 천팔십 이렇게 요거 하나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실행시키면 이렇게 이제 음, 중심 포인트가 좀 바뀌었네요. 어, 처음 한, 한 대로 하겠습니다. 천이십사로 포인트를 찍어서요. 여기도 처음에 애당초에 윈도우 사이즈를 천이십사로 해놨기 때문에 그대로 다시 컴파일 시켜 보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이제 회전을 하려면 여기에서 이제 플러스, 플러스를 하면 별 모양이 왼쪽으로 회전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그 star 모양을 함수로 구현해 놓고 평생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header 파일을 star 점 header를 만들어 놓고 필요할 때 하시면 되겠고, 좀 빨리 회전하겠다 그러면 여기서 뭐 이렇게 속도만 J값만 줄여주면 빨리 회전하겠죠. 이와 같이 매우 빨리 마우스 포인트 눌리면 없어지고, 그래서 적당히 하려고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다시 한번 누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간단해서요. 네, 이와 같이 아, 별 모양을 그려서 오른쪽으로 마우스, 그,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를 때까지 무한 반복 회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넘어가기 전에 참고로다가 한번 무엇을 할 거냐면 카운트 표시하는 걸 혹시 하실 분을 위해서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카운트는 그 이렇게 이제 표시하시면 됩니다. 카운트 할 때 sleep으로 해서 카운트 백이면 백 해서 구십구부터 카운트 영보다 클 때까지 카운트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시면 어, 카운트도 표시가 됩니다. 카운트를 출력하는 공식 이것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 핵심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void로다가 star 로, 아, location 이거는 뭐 한번 그 별 모양 같으니까요. 한번 만들어 놓고 이와 같이 header 파일을 만들어 평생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location LCDC 이거 LCDC 한 다음에 int cx 뭐 씨엑스를 하셔도 되고 x좌표 y좌표 값 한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내용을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어, 어, 언제까지 float j는 구십 도에서 get async state virtual, 이거 제가 그 어디에 나오지도 않는 건데 어, 당구공을 어, 지난 시간에 당구공 그 빌리어드 게임을 만들었는데 빨간 볼이 가운데에 그 별 모양을 맞으면 회전하는 코드를 작성하다가 이걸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그 한 내용에다가 집어넣으려고 이걸 집어넣으려고 이 코드를 집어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 코드가 너무 길어서 이거만 별도로 지금 추가로 작업한 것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응용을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이거는 네, 한번 그 실행시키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star 모양을 만들어서 아, 조금 더 크게, 큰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 크게요. 예를 들어서 화면에 화면 사이즈에 크게 이렇게 뒤에 이제 그 나타나는 거는 메모리 때문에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노란색이 천천히 가니까 그 지워지기도 전에 메모리에 남아 있으니까 이런 모양이 나타나겠습니다. 예, 적당하게 한 십 정도 하는 게 좋겠더라고요. 사이즈는 뭐 작게 하면 굉장히 작게 할 수도 있고요. 네, 아, 이번 시간에는 아, 별 모양을 그려서 오른쪽 또는 왼쪽 또는 빠른 속도 또는 천천히 회전하는 코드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그 헤더 파일에 만들어 놓고 함수로 만들어 놓고 필요할 때 헤더 파일을 아, 불러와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